캠핑팬을 찾고 계신가요? 빌리빈 무쇠 캠핑 그리들팬 플러스 전용 가방 세트는 여러분의 캠핑 요리를 한층 더 특별하게 만들어줄 완벽한 아이템입니다.
Artlist.io.
36cm의 넉넉한 사이즈는 여러 재료를 동시에 조리할 수 있어 가족과 친구들과 함께하는 캠핑에서 큰 만족을 선사합니다. 무쇠 재질 덕분에 뛰어난 열 보존력으로 음식이 고르게 익고 재료 본연의 맛을 살려줍니다. 전용 가방이 포함되어 있어 이동과 보관이 편리하며 코팅 처리로 음식이 잘 떨어져 세척도 간편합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많은 사용자들이 이 제품의 안정감과 가성비에 찬사를 보내고 있어 캠핑의 필수템으로 자리 잡을 것입니다. 지금 바로 이 그리들팬으로 맛있는 캠핑 요리를 즐겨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